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이지원.
이주원입니다.
야, 커스아니라. 야, 이놈아, 이 황금 맞히던 뉴비 황금아.
This is 샤랄 샤랄
여러분들, 어, 저, 여러분들, 저 이제 애완동물 키웠는데 이 크레이티가 나왔더라고요.
커스텀 긴데요.
자, 여러분들, 그리고 저 제 동물 소개하겠. 어?
아닙니다, 당신.
저 왜 없죠? 어?
옐로우
저 왜 없는 거예요? 어, 어 왔다.
들어와.
여러분들, 그리고 이 제가 이제 어, 네.
너 옐로우 골랐어?
자, 여러분들, 전 치킨 롱부 키트예요.
슈즈락을 주세요.
여러분들, 그리고 이제 바꾸겠습니다.
슈즈.
자, 제 목소리에 안 들어가라.
응?
혜미야, 너 이제 소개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혜미. 뱀을 무척 좋아해서 뱀입니다.
자, 우리는 여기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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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미예요. 햄을 무척 좋아한다.
야, 혜미야.
응?
그만 좀 말해.
알았어. 나는 소개가 바꿔가지고 그랬는데.
혜미야, 그렇게 열심히 안 해도 된단다. 이놈아, 이놈아. 야, 얘 뭐야? 야!
슈즈 주세요.
슈즈 주세요. 아, 맞다. 아!
에이,
에이, 약간
야, 얘가 다 부쉈어, 갑자기. 어, 와파라.
닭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치킨. 야, 이거 어, 다시 고쳐줘라.
왜? 뭐지? 방금 뭐였지?
아, 여러분들, 치킨 이거 키트가 생각보다 별로라고 생각해요.
방금 뭐였지? 야, 여기 망했어.
아니 근데 휴, 하, 근데 그 친구가 뭐 혀가 말했는데 핵 쓴다고 했는데 핵은 어디 갔습니까?
방금 핵 봤잖아.
당신은 양심도 없습니까? 아니, 우리 핵 쓰게 해달라미.
어, 일단은
에이, 야.
어, 뭘 사지? 일단 치킨 하나 더 사주고. 어, 치킨 나왔다! 수집, 수집, 치킨, 리다, 아.
야, 내 트롤하는 거 아니지, 우리한테.
뭐지? 뭐였지 방금? 뭐야 이건?
왜?
여러분들 진짜 아무것도 안 주고 있어요. 여기 뭐예요?
어디가?
휴즈락볼을 보여준다더니.
아,
어! 휴즈다! 와우, 저 휴즈 하나 있고요. 해마도 하나 있나요?
자, 이시원?
어, 뭐 괜찮은 게 잘 한 가지 나왔긴 한데, 어, 쓰레기 나왔어요. 테이저건.
야, 친구야, 양심이 없다, 너.
쏙. 어, 휴즈락볼이다. 아, 이게?
응? 응? 응?
잠깐만요. 와우. 아, 이게 뭡니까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왜?
잠깐만, 이놈아. 내 치킨들 다 어디 갔냐? 내 치킨. 이놈아, 치킨 받아!
응, 야,
솔직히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,
내 거야, 이거!
오늘 컨텐츠가 그거 뭐였더라?
응?
오늘 컨텐츠가 아마 그, 아!
에이, 씨.
그래서
응.
초강력 레이즈 블레이드를 얻으려고 왔는데 안 나옵니다. 어쩌야 되는 일이지? 아! 블랙홀!
응?
어, 순간이동! 어, 순간이동! 기계! 안 돼! 응.
친구야, 더.
뭐 언제까지 할 셈이에요?
<laughs> 당연히 안
형의 친구가.
응.
음. 해나 다시 와라. 안녕하세요. 저 해미 다시 왔어요. 우리 이건 뭐지? 뭐야 이게? 어, 왜 이거? 야, 이 친구 나무 곡괭인데 왜 이렇게 뭐?
응.
어! 저거는
뭐?
저거는
뭐야?
우와. 응.
나도 나와라. 헐.
와우! 회전 회오리에 예!
나머지는 네 거야. 제발.
뭐지? 음,
어, 잠깐만, 나 감자했어.
뭐지? 그 친구 사라졌는데 갑자기? 내가 죽였어!
근데 왜 여기서 해?
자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
나, 아, 나 죽었어!
왜 죽었지? 이 녀석.
미안해. 우주럭불.
그래, 우주럭불.
Oh my god. 근데
진짜 갑옷을 살 수가 없네.
에이씨, 에이씨. 열 수 있어. 응? 어서 읽어. 응? 뭐지? 이거 먹게 이제 와. 어.
나도 있다가! 야, 그거 알아? 봐봐.
아, 뭐야!
곡, 왜? 힘이 돌아왔어.
대박이다.
눈을, 음, 아우, 음, 음.
어.
자, 봐봐. 자, 또 왔고요. 봐봐. 국제로 찍어요.
넣어주세요.
이거 뭐냐, 이거?
야, 너! 야, 이제 다시는 그거 쓰지 마, 제발.
응? 이건 전설의 사과시죠? 잠깐만요. 무지개 큐브를 깔아달라요? 아니면 축구공 큐브를 깔아달라는 거예요? 에? 이 똑바로! 잠깐만. 손, 이 사람 바주카 갖고 있어. 냠냠냠. 냠냠냠.
제발, 제발. 그 친구 죽였다, 이지원. 응?
야, 여기 봐봐. 여기가. 아! 헬미.
사과식초 쓰레기. 응, 그래. 이제 갑자기 하나 충전하는 게 있거든. 잠깐만 와봐, 이제 가만.
야, 체력 백으로 만들어! 체력 백으로 해줘. 체력이 왜 이래?
너 이제 살려줘. 이제 와봐. 어?
헬미. 해마 좀 받아. 늘.
이씨.
잠깐만요.
응. 가만히 있어봐.
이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.
이거 계속 나와야 돼.
아!
이거야, 이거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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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치열한 전투. 헬미.
떨어졌는데? 안돼! 음.
음, 녀석을 안 들었지? 응? 나 좀 살려줘, 친구야. 제발.
자, 여러분들 어떤가요?
너.
소리 안 켜고 있었군요.
어? 뭐야?
제가 설치했어요.
너 에메랄드 뭐?
삼십삼 개입니다.
어? 야, 스킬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하시지. 퓨즈. 퓨즈. 야, 하지 말랬지! 에메랄드 얼마나 갖고 있던데, 이제 원!
야, 와봐. 야, 아니면 내가 또 그런 말 하면 내가 또 그 스킬 써버릴 거야.
<laughs> 미친놈아.
너무 무섭지?
미친놈아. 음.
타이탄 잡으러 가. 내가 타이탄 한번 없애볼까, 이걸로?
응.
나 사십 초 먹고 다른 다음에.
아,
아, 잠깐만! 이놈이!
무슨 뭐지?
지금 뭐지, 나갔나? 아!
나가겠네.
아! 에, 에. 어디 갔냐?
그 친구? 몰라.
핵 썼다.
무슨 애 썼어? 그 친구.
죽여버리기!
안 그래? 그죠? 너 에메랄드 필요 없잖아, 어차피. 에메랄드 좀 줘. 당신.
필요했는데. 아, 맞다.
아, 아, 아닌데! 아, 아닌데!
<laughs>
아, 아닌데! 아, 아닌데! 당신은 신부.
에메랄드 줄게.
응, 나한테 줘.
에메가보사 사십삼 개 있거든?
응.
먹어.
아, 됐어.
몇 살이야?
어.
응? 이거 뭐야 이거?
제가 또 왔거든요. 뭐야 이건?
난 필요 없지 않아?
그래도
이거는 줘라. 응.
뭐? 응.
야, 친구야. 다 죽을래? 야, 하지 말랬지, 친구야. 하지 마.
야.
뭐지? 하지 말랬지.
꿀잼.
제 운석을 쏴!
야! 잠깐만, 나 달걀 몇 개를.
뭐?
나 달걀 사십 개가 됐어.
에헤.
와, 달걀 파티.
나 다른 거 쓰고 있지. 안 죽네?
아니.
안 죽어?
<laughs> 아니, 어디에다가 문석을 쓰는 건. 잠깐만요. 형아!
응?
나 피 보고 깜짝 놀랐어. <laughs> 이거 뭐야?
너 일로 와봐, 씨. 야.
이놈아.
진짜 위험해. <laughs> 근데 오늘
안 돼! 글라이더! 안 돼! 아, 글라이더! 안 돼.
당신이야.
아!
딱, 에. 슈즈 좀 줘. 슈즈 좀. 응? 뭐지? 당신 양심도? <laughs> 왔다. 응? 위쪽에?
아니, 이거 뭐냐? 태양 발전기 왜 이렇게 많아?
Oh my god. 어?
뭐야? 거기 위에?
You.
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? 뭐야? 뭐야? 어, 어, 어! 에이스, 에이스, 쏴라! 너 어디 있어? 이제 일로 와.
다 죽이다고 죽여. 아니! 뱀 발차기를 몇 개를 소환하냐고요.
이제 와봐.
<laughs> 내가 제작자를 죽이고 있다.
너
꼬마.
너 거기 기다렸다.
싫어.
당신은? 당신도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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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 얘 태양방전기 어디 갔게, 이지원?
내가
그렇지.
왜? 이놈아. 야, 하늘에서! 아!
아까 그 내가
아! 아니, 뭐하냐고요?
왜?
뭐하냐고요?
뭐 어때?
진짜 저걸. 진짜 저걸. 야!
응?
진짜 나. 내 끝?
뭐야?
응? 응?
아! 아! 야!
너 죽어.
아니! 아니! 에, 에, 분하다.
맞아 이거.
무슨 일이고?
정말 뭐해?
아니. 안 되겠어요. 키트를 바꿔야겠다.
응, 또.
똥거 똥거 똥거.
<laughs> 예, 불타.
또 받아. 얘 왜 불타오르는 애야? 어? 거짓말이야 지금.
어? 예? 어디 갔어요?
잠깐만, 지금.
잠깐만요. 잠깐만요.
우리 베이블레이드나 하자.
안 돼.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 하이 지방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바이바이.